낙동강 인근의 지형, 기후, 토양, 수분 배출력 등 안동은 대마 생육의 최적의 환경을 갖춘 땅입니다. 이러한 자연 속에서 자란 안동 대마는 항균성과 탈취력이 뛰어나 최고급 삼베로 인정받고 있습니다. 신라 선덕여왕 시절 열린 가배절 배짜기 경연대회에서 안동포는 그 우수성을 인정받아 최우수 작품으로 선정된 후부터 궁중 진상품으로 지정되었습니다. 이러한 역사성과 우수성 덕분에 안동포는 조선시대 궁중에서 입는 의류는 물론 최고급 수의와 예복, 혼례용 혼수품 등 양반가 전통 의례복으로 천년을 간다는 상징적 옷감으로 자리 잡은 유서 깊은 삼베입니다.